ing. 어, 그러니까 얘가 하는 거죠. 이 아티스트가 하는 거예요. Working. 자, 이렇게 봅시다. 작업을 합니다. 뭐로부터? 명사로부터. 어, 작업을 합니다. 명사로부터 작업을 합니다. 누가? 아티스트가. 아티스트가 작업을 하는 거잖아. 그런데 either가 붙은 거예요. 그쵸? 어, 뭐로부터건 또는 이 명사로부터건 요렇게 이제 병렬 구조를 보이고 있는 거죠. 음. 아무튼 뭐 시험 문제는 안 나올 것 같고요. either 다음에 or 쓰는 것만 알면 돼요, 지금은. 음. 자, 다음 문단 봅시다. 어, 직접 새기기는 가로 열고 닫아야죠. 어, 뭐로써 이렇게 하면 되죠. 뭐로써. Approach 하면은 접근이죠. 어디에 대한 접근할 때는 무조건 to 써야 돼요. 어, 같은 말이 access죠. Access가 가는 거잖아요. 그쪽으로 계속 가는 게 접근이죠. Access to죠. 그쵸? 음. Assess는 평가하다고. 평가 또는 평가하다고. access는 접근, 접근하다고. Composition 하면은 구성 요소죠. 그죠? 구성 요소. 또는 작품이라는 뜻도 있죠. 구성을 해놓는 것들이니까. 아무튼 그 구성 요소를 형성하기 위해서 또는 작품을 형성하기 위한 접근으로서 뭐 이렇게 하면 되겠죠. 구성 요소, 작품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또는 구성 이런 뜻도 있고요. 하여튼 뭐 작품이든 구성 요소든 이거를 뭐 만들어내기 위해서 위한 접근으로서, 그쵸? 어. 직접 새기기는 뭐냐? 여겨졌어요. Be considered, 뭐뭐로 여겨지다. Breakthrough, 획기적인이죠. 획기적인. 그래서 돌파구예요. 돌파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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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돌파구로서 현대 예술에 대한 돌파구로서. 자, 여러분들이 영어를 잘 하기 위한 돌파구로서 글로벌 특례학원을 선택했습니다. 영어를 잘 하기 위한 돌파구로서 영어의 성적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글로벌 특례학원을 선택했습니다. 똑같죠? 그치? 그래서 얘가 동의어로 나오면 advance하고 나옵니다. Advance, 향상, 진전 이런 뜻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돌파구라는 게 어떤 의미인지를 잘 향상을 해야 돼. 자, 이것을 돌, 돌파구로 삼는다는 얘기는 뭐야? 이것을 도, 돌파구로 삼아서 진전하고 향상하겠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어, 혹시 breakthrough, 내 기억으로는 작년에 단어만 그렇게 많이 나왔대요. 중간고사 때. 그래서 내가 지금 뭐 단어도 있고 그래서 많이 신경을 쓰는 거예요. 음.
재작년도 그렇고 뭐 올해는 막 아닐 수도 있지만 다 대비를 해야 되는 거니까. 현대 예술에 대한 발전으로서 여겨졌습니다. 아주 좋잖아요. 그죠? Advance. 어, consider 같은 경우는 이것도 이제 할게요. Consider 목적어 to be나 as를 쓰고 명사나 형용사가 나올 수 있는데 얘를 얘라고 여기다죠. 그러면 명사 동격이니까 뭐 해야 돼요? 반드시 수일치가 돼야 돼요. 근데 얘는 생략 가능해요. 수동태로 빠지면 다음에 얘가 이제 명사로 쓸 수도 있고 형용사로 쓸 수도 있죠. 왜? To be나 as가 생략이 됐다면. 그쵸? 그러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consider가 나오고 뒤에 명사가 나오면 반드시 얘하고 얘하고는 수일치 돼 있어야 돼요. A를 B로 여기다 하잖아. 그치? 음. 수동태인데 바로 형용사 나올 수도 있고요. 음. 그러니까 여기 단수니까 a 쓴 거예요. 뭐 중요한 건 아닙니다. 지금 시험에서는. 어. 그리고 리바이벌, 부활이라고 여겼어요. 돌파구라고 여겼고 부활이라고 여겼어요. 다시 살아나는 거니까. 음. 기술의 부활이라고. 무슨 기술? 이렇게 나왔네요. 그쵸? 어, 무슨 기술? 이렇게 해서 아, 지우고 갑시다. 이렇게 해서 꾸며주죠. 유래된 기술이죠. 여기 그러면은 이제 어, which, 어, which 시제를 보니까 어, 뭐 is든 are든, 그쵸? Are 써야 되죠. Which야. 뭐뭐로부터 유래된 기술. 자, derive는 A from B를 쓰죠. A는 B로부터 유래되다예요. 그쵸? 어, 그래서 A가 앞으로 가면 A는 derived from B를 쓰죠. A는 B로부터 유래되다. Be derived from을 쓰죠. Be from. 이거는 왜 중요하냐면 deprive하고 여기에 P가 들어가면은 deprive가 되죠. Deprive A of B를 쓰죠. 제거 박탈의 of. 그래서 A에게 B를 빼앗다죠.
저 A가 있는 deprived를 쓰면 of를 써야죠. Prived 다음에는 of를 쓰고요. Derived 다음에는 from을 쓰고요. 그러니까 어, 원시 예술로부터 유래된 이러면 되겠죠. 음. 원시 예술로부터 유래된 기, 기술의 부활과 현대 예술에서의 돌파구로서 여겨졌다. Direct carving은. 음. 자, 다음에 critical. 아, 이 critical은 항상 생각을 해야 됩니다. 어디 있어요? 아, 지워야 보이나? 응. 얘는 비판적인이란 뜻도 있지만은 중요한이란 뜻이 있죠. 여기서는 중요한이겠죠. 중요한 양상, 직접 새기기의 중요한 양상은 뭡니까? 아티스트들의, 예술가들의 결정입니다. 뭐 하려는 결정? Present. 나타내다, 보여주다죠. 그렇죠? 나타내려는 결정입니다. The nature를, 그 매체의 nature를. 자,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까지 형광펜 칠해야 됩니다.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형광펜. 매체에 대한 본성을. 예, 그리고 나서 빈칸 삽입이라고 쓰세요. 그 다음부터 전부 다 이 얘기를 하고 있죠. 그 매체가 가지고 있는 특성이에요. Nature를 쓰면 자연이에요. 근데 the nature를 쓰면 본질, 본성, 성질, 특성 이런 뜻이 되죠. 자연이 아니에요. Nature에 S가 붙으면 기질이죠. 사람의 기질. 그러니까 여기서는 그 매체가 가지고 있는 특성을 보여주기 위해서 present 보여주는 거잖아. 나타내 주는 거잖아요. 그쵸? 나타내 주기 위해서. 보여주기 위해서. 음. 그러니까 돌로 만들었다. 그럼 그 돌이 가지고 있는 특성이 있잖아요. 그 특성을 보여주기 위해서. 나무가 이렇게 생긴 나무가 있으면 이렇게 생긴 특성을 보여주기 위해서 조각을 했다는 얘기예요. Working하면서, 작업하면서, 뭐 하기 위해서? Reveal, 드러내기 위해서, 보여주기 위해서죠, 얘도. 그러니까 reveal하고 present하고는 같은 말이에요. 그렇죠? Present하고는. 그것의 호소, 즉 appealing은 매력적인이죠. 매력적인. 쓰고 매력적.
Attractive, 호소하는 거니까 매력적인 aesthetic, 미적인 특성과, 자, 세모하고 형용사, 미적인 특성과 질감적인 특성이겠죠. Textural 하면은 질감이니까 질감의 음. 그렇죠? 그러니까 그, 그 대상, subject, 대상이 가지고 있는 어떤 특성을 잘 살리기 위해서 그, 거기에 점토에서 뭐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직접 거기에다가 새기기를 했다는 얘기예요. 자, subject matter 하면은 그냥 주제, 소재 이러면 됩니다. 주제, 소재. 그리고 마지막 형태죠. 직접 조각의 마지막 형태는 종종 evolve, 진화합니다. 뭐로부터 진화를 합니까? 형태, 질감 또는 grain, 결이에요. 그 매체의, 무슨 매체? Employ 대 매체겠죠. 자, 그럼 employ. Employ 다음에 사람이 나오면 고용하다고요. 사물이 나오면 이용하다죠. 그럼 얘랑 바뀌었을 수 있는 게 뭐예요? 이용하다. Use도 쓰면 되겠죠. 얘랑 바꿔줄 수 있는 거. Used. 피피로 써야겠잖아. 뒤에서 꾸며주고 있죠. Employed. 그렇죠? 아, 음, 뭐 이렇게 했습니다. 음. 자, 이 문제 봅시다. 이 문제로 또 나올 수 있는 게 또 있어요. 뭐, 뭐 열세 문제까지 문장 순서가 나오더라고요. 열세 문제가. 난 그거 시험 보고 깜짝 놀랐어요. 얼마나 낼 게 없으면. 자, 여기서부터 이까지 주죠. 이 글 다음에 이어질 문장은. 그럼 뒤집어지는 죠? 여기에 시점 대조잖아. 얘하고 얘하고 무슨 대조? 시점 대조죠. 이렇게 대조가 보이죠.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말은 얘를 supporting 해주잖아요. 에이원이죠. 다음에 뒤집어지면서 여기에 있는 내용은 얘를 supporting 해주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B, C 이렇게 이렇게 해서 A, B, C 이렇게 하면 되죠. 이십 세기에는 B, C, D 이렇게 끊어지는 데서 그냥 이렇게 하세요. 그래서 이제 글의 순서도 좀 준비를 해주고요. 음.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놓으면 어, 흐름만 쭉 보면 돼요. 뒤집어지면서 가고 있다라는 거. 자, 문제를 보자.
음. 자, adept 써보세요. 능숙한. 뭐 여기서 이제 어, 다행히 competent 이렇게 나오면 모르겠지만은 다른 단어도 나올 수 있죠. Skillful, 능숙한, adroit, 능숙한, 어, crafty. 토플에서 실질적으로 시험 문제 나온 거 다 정리해 주는 거예요. 어차피 여러분들 잘 따라오면 내, 올해 십이월 달에 다 토플 시험 봐야 돼요. 잘하니 못하니 모든 게 아니라 다 등록해서 그냥 봅니다. 알았죠? 음. Proficient 이런 것들도 능숙한. 뭐 dexterous 얘도 능숙한. 그쵸? 음. 됐죠? 원래 이제 어 adroit가 불어로 왼쪽으로라는 뜻이에요. 우리는 좌측 통행해요? 우측 통행해요? 좌측 통행하죠. 왼쪽으로 가는 게 능숙한 거예요. 그죠?
음.
우측 통행해?
네.
우측이면은 사람 일로 지나가고 나 일로 가는 거 아니야?
아니, 선생님이 오른쪽으로 가고.
나는 일로 가고 그럼 지나간 사람 일로 가?
아닌데.
네.
언제 바뀌었어요? <laughs> 진짜?
네.
아, 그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데 원래는 이리 나와보세요. 차도 이렇게 가잖아.
아닌데.
네?
차도, 차도 이렇게 가고 우측 통행이네. 그죠? 왼쪽으로. 얘네들은 그 반대로 가요. 어. 어, 그래서 이제 합쳐진 거고요. Adroit. 우와! 우와, 어드럽게 이것을 했니? 우와, 어드럽게 이것을 했니? 어드럽게 이것을 했니? 어드럽게, 어드럽게 그것을 했니? 재미없어요. Dexterous는 어, 원래는 뭐예요? 어, 오른손잡이라는 뜻이죠. 오른손잡이. 오른손잡이가 능숙하잖아. 그래서 여기 엠비가 붙으면 양손잡이.
그런 뜻이죠. 음, 양손 재주. 어, 그래서 dexterous, dexterous, 솜씨 있는 능숙함이에요. 어, 지갑 털려본 적 있는 사람? 어, 뭐 털려봤어요? 쥐도 새도 모르게. 그죠? 이렇게 해서 딱 했는데 없어졌어. 어, 내 지갑. 대기 털었어? <laughs> 능숙한데. 어, 대기 털었어? <laughs> 덱, dexterous? Dexterous? Dexterous. 대기 털었어. 어우, 몰랐어. 아, 됐습니다. 아. Employ 고용하다, 이용하다, 또는 뭐 아까도 했지만은 어, employ는 고용하다라는 뜻이 또 있지만 이용하다 또는 쓰다라는 뜻도 있어요. 쓰다. 갖다 쓰다 할 때 그게 이용하다죠. 그죠? 기술이나 방법을 갖다 쓰는 거예요. 그게 어, 쓰다, 이용하다. Utilize, 이용하다. 어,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음, take advantage of도 이용하다죠. 조금 어렵게 가면 turn into account도 이용하다예요. Turn into account도. Take into account는 뭐 consideration 써도 되고 고려하다. 음, 이런 거 잘 들어주세요. 지금 어, 우리 과정에는 이런 단어 설명을 안 해요. 정규 과정 중에는 너무 쉽기 때문에 이런 건 그냥 안 합니다. 그래서 지금이니까 다 하는 거예요. 깡그리 그래 지알이지라고 보이면은 모이다예요. 깡그리 모이세요. 그래서 모이다 집합하다죠. 모이다 집합하다. 그쵸? 음.
네.
음.
오른쪽.
음.